제가 부흥회 담당하게 돼서 작년 부흥회 것을 쭉 봤어요. 근데 거기에서 딱 보면서 느낀 것이 그때 부흥회 때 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과 간증들이 저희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그걸 다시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우리 삶 속에서 늘 하나님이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16절입니다. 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여기 마태복음 5장 14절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빛으로 불림받는 귀한 존재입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빛을 비추도록 부르심을 받은 귀한 우리들입니다. 또 빛은 숨겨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14절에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15절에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빛은 감추기 위한 것이 아니라 비추기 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화를 들으면 예전에는 등불을 켰잖아요. 그랬듯이 어느 방에 촛불 하나가 켜져 있었대요. 그래서 너는 참 불쌍하다. 이렇게 깜깜한 데 홀로 켜있으니 얼마나 불쌍하니? 이렇게 말을 했대요. 근데 이 작은 촛불이 말을 하기를 나는 불쌍한 게 아니에요. 바로 이 어둠 때문에 내가 빛을 낼 수 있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대요. 우리 교회가 이제 불 켜놓으면은 비상등이 있잖아요. 그렇듯이 이 작은 빛이 우리의 길을 열어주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길을 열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나님께 말씀하셨습니다. 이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우리는 귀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빛을 비추기 위해서는 우리가 손해보고 희생도 하고 섬기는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더욱 밝게 빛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16절에 보면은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빛의 목적은 사람을 내게 주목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일상 속에서 빛나는 삶은 무엇인지 생각해 봤습니다. 첫째로 가정에서의 빛은 짜증나면 옆에 사람보다는 가족에게 더 많은 짜증을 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가정에서 빛을 내려고 하면 짜증내는 것도 참아야 되고 또 사랑도 표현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지금은 부모님이랑 같이 살진 않지만 또 부모님께 인사를 하는 것도 가정에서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해요. 그리고 또 형제 자매에게 사과하거나 양보할 때 빛을 발할 수 있고 또한 기도하는 자녀나 부모나 형제로 설 때도 우리가 가정에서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직장이나 학교에서의 빛은 책임감 있게 맡은 일을 성실하게 감당할 때, 또 누가 보지 않아도 정직하게 행동할 때, 힘들어도 동료에게 말 한마디로 위로를 건넬 때, 이렇게 할 때 직장에서 빛을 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신앙생활 속에서 빛은 어떻게 발할 수 있나 하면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삶을 살 때 발할 수 있고 교회나 공동체에서 스스로 섬기며 봉사할 때 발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실천하려고 노력할 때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삶을 될 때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빛나는 삶을 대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담고 하나님의 태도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인내, 자비, 겸손, 정직을 매일의 말과 행동을 담을 때 그 일상이 바로 복음이 흘러가는 선교의 삶이 됩니다. 그러면은 성경에서 근거로 보여주는 게 있습니다. 첫째로 요셉의 현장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창세기 39장에 보면 요셉이 애굽으로 노예에 팔려갔을 때 나타난 삶은 단순한 고난 받는 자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성실한 종, 신뢰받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믿고 그 믿음으로 견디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에서 창세기 39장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라고 하셨습니다. 겉보기에는 노예 생활이었지만 또 현실은 고난이었지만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형통한 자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환경보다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임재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39장 4절에 보면 그의 주인이 요셉을 신임하여 가정의 모든 것을 그의 손에 의탁하여, 여기에서 보면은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그 노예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주인 보디발이 그의 성심을 알아보고 가정의 총무로 삼아 주셨습니다. 요셉은 주어진 일을 불평 없이 충성되게 감당했어요. 즉 지금 우리 자신이 낮더라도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요셉의 삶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요셉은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감옥에 갇혔을 때에도 불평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감옥에서 여전히 인정받고 영향력을 끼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어떤 자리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빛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면 요셉이 받은 축복은 무엇이 있는가 하면 노예 생활이든 감옥의 생활이든 총리 자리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가장 축복이었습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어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했고 민족과 세계를 살렸습니다. 네, 그럼 야곱이 하란에서의 생활을 보겠습니다. 야곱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이 들었어요. 에서의 장자권을 속여 빼앗은 후 형의 분노를 피해 라반이 있는 하란으로 도망쳤어요. 그래서 하란에서 20년 동안 라헬과 레아를 아내로 맞기 위해서 양떼를 치며 살게 됩니다. 야곱에게 인생 최대의 훈련이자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깊이 만나는 그런 자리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28장 15절에 보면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야곱은 도망자의 삶이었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를 떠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억울하고 고된 현실에 하나님을 붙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삶 속에서 진짜 뭐 저의 예를 들자면 평안할 때는 사실 기도가 안 돼요. 교회도 좀 덜 찾게 되고, 그렇지만 제가 힘들 때 그래도 제가 찾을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었고 또 교회에 와서 기도할 수 있었던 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그래서 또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나타난 현상, 잠시만요. 네, 이거를 전 제목을 주셔서 목사님께 여쭤봤는데 목사님께서 책 한 권을 주셨어요. 그 책이 뭐냐면은요, 주가 쓰시겠다라 이 책을 주셨어요. 이 책은 참 좋은 화장품 우리 아시잖아요. 그 참 좋은 화장품 회장님 김광서 회장님이 쓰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그 간증 책 읽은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배경은 불교 집안이었어요. 어머니도 불교고 본인도 불교를 다녔어요. 그러면서 이 회장님이 피부병 치료제 개발을 해서 입소문을 통해서 엄청난 부자가 돼요. 그래서 이분이 그러면서 불교를 다니면서 불교에서 많은 공덕을 쌓아요. 그리고 그 노력이 자신의 노력이 아니라 불공을 들여서 자기가 성공했다고 그렇게 이제 알고 불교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업적을 통해서 또 신도의 불교에서 신도의 회장까지 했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불교로 인도도 했대요. 그런 배경을 갖고 있었는데 그 상황에서 몰락이 오기 시작해요. 위기도 오고, 그래서 이분이 79년도에 무허가 약품 판매 혐의로 거의 8억 정도의 이런 벌금을 맞게 됩니다. 그러면서 계속 피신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피신을 하면서 또 하나님을 또 우연하게 만나게 돼요. 우리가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짖게 또 그렇게 돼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불교 집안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엄마가 불교에서 이런 간증하는 그런 시간이 있나 봐요. 불교에서도요. 근데 이제 이분이 자기는 예수님을 몰래 교회를 다녔는데 어머니가 불교에서 간증을 하라 하니까 거역을 할 수가 없던 거예요. 부모님의 말씀을. 그래서 그 불교에서 서게 됐대요. 그 자리에, 간증하는 자리에. 그런데 이분이 갑자기 불교에 자기의 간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그 자리에서 그런 말씀을 했대요. 그 뒤에 여파는 뭐 엄마로부터 생각해서 여파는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런 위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사람이 느낀 게 예수님 믿는 사람의 얼굴은 진짜 인상 쓰는 사람이 없고 늘 환한 그런 얼굴의 모습을 봤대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이제 그 뒤로 예수님 믿으면서 가족도 구원하고 이래서 이제 전도의 그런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 이분이 또 새벽 기도를 시작하게 됐대요. 이제 이분이 이제 사업을 하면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그 교회에서는 장로님이 되려면 새벽 기도가 우선 꼭 필요했던 그런 교회인가 봐요. 그래서 새벽 기도를 목사님이 나오라고 해서 그래 그러면 새벽 기도 한 번쯤은 나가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갔었는데 한 번을 나가보니까 아, 내가 한 번 나가는 뭐 목사님한테 그렇게 올바른 게 아니지? 그러면서 이제 한 번, 두 번 이렇게 나가면서 하나님의 기도를 많이 하고 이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새벽 기도의 축복은 평강과 희락의 열매고 가족의 안녕과 평화며 물질의 축복도 주시고 명예도 회복하게 해주시고 건강의 회복을 그렇게 해주셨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새벽 기도는 절대로 빠지지 않으셨대요. 그러고 김가자 이 회장님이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자녀가 됐어요. 근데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러면은 다 똑같은 자녀인데 그분도 복을 받아야 되고 우리 모두도 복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는 저희들이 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분은 새벽 기도를 했는데 저희는 저녁 기도를 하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해보면 저도 새벽 기도하면 못 나왔을 것 같아요. 근데 목사님께서 저녁 기도를 돌려서 이거를 읽으면서 목사님께 정말 감사를 드려야 되겠다. 내가 새벽에는 못 되지만 저녁에 와서 많이 할 때도 있고 작게 할 때도 있지만 모두 같이 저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여럿이 하는 게 더 기도도 잘 되고 그래서 목사님 정말 감사하신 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러면서 이분이 이제 회복의 단계가 와요. 예수님을 믿은 1년 만에 그 8억 원 상당의 부채를 다 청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 사업도 잘 되고 또 이분이 또한 헌금하고 십일조의 생활을 아주 잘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본인의 사업이 어려웠는데도 목사님이 신학교에 뭐 헌금이 필요하다 하면은 네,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든가 교회를 짓는데 뭐 얼마가 필요하다 이러면 항상 물질이 풍요하지도 않았는데 회사가 어려워도 아, 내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 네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대요. 그 돈을 마련하는 그 지혜를 주셔서 늘 말씀에 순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런 과정이 본인이 그렇게 쓰셨더라고요. 이 시련은 사랑에 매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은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이냐면은 가정에서 아까도 가정의 빛이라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가정에서 가정이 저의 뭐 나의 첫 선교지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근데 사실 가족 구원은 사실 저도 엄청 힘들거든요. 왜냐하면 교회에서 생활하는 거랑 가정에서 생활하는 게 제 자신이 볼 때 사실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정에서 하는 게 힘들지만 그래도 내 식구들이, 내 남편, 내 자녀들이 천국에 같이 가야 되잖아요. 저도 그래서 남편한테 잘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 그래서 구원받도록 하려고 노력하는데 잘 안 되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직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하는 거겠죠. 그리고 믿는 사람은 말을 잘한다고 말하는데 우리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은 말만 잘하는 게 아니라 정말 행동으로 마음으로 그렇게 잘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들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동영상 짧은 거를 준비했거든요. 잠시 보겠습니다.
교회를 넘어 삶의 자리에서 선교를 실천하겠다고 결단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일터를 선교지로 삼은 이들의 특별한 이야기를 김지호 기자가 전합니다.
에스프레소 머신 소리 사이로 따뜻한 인사가 오가는 이곳은 청주에 위치한 한 카페. 이곳을 운영하는 손수경 씨는 이 공간을 단순한 일터가 아닌 선교사로서 하나님 나라의 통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함으로 사랑으로 섬기고 그리스도의 향기는 카페가 되기를 바라며 매달 정기적으로 선교 헌금을 하고 있고요. 선한 통로 역할을 감당하는 섬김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이주민들과 선교사님들이 방문하실 때 음료를 50% 할인해드리는 섬김을 하고 있습니다.
손수경 씨처럼 자신의 일터에서 선교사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교육과 훈련을 거쳐 삶의 현장으로 파송받은 이들이 있습니다. 청주 상당교회는 지난해 12월 31일 4주간의 선교 훈련을 마친 105명의 일터 선교사 1기를 정식으로 파송했습니다. 이들은 학교와 미용실, 공공기관 등 다양한 현장에서 선교적 삶을 실천할 것을 결단했습니다. 교회는 이들에게 선교사 임명패를 수여하고 주보에도 선교사 명단을 실어 책임감을 갖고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일상에서 또 때로는 우리 가정 안에서 우리 삶의 모든 현장에서 하나의 움직이는 교회로서의 그런 역동적인 그런 선교적인 삶을 살아가자라는 것에 아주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있고요. 교회란 선교적 교회여야 하는구나. 근데 이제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는 거죠. 어떤 여러 가지 달란트와 또 재능을 가지고 얼마든지 지금도 선교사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겠다라는 것이죠.
이 같은 일상 속 선교 실천 운동은 올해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5월 31일 일터 선교사 2기의 첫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4주간 선교적 세계관과 인간관계, 실천적 방법 등 체계적인 선교사 교육을 받고 매일 기도문과 정기적 공동체 모임 등의 선교사 훈련을 받게 됩니다. 훈련을 마친 일터 선교사들은 각자의 현장에 맞는 두 가지 실천 항목을 결단하고 파송식을 통해 선교 현장으로 파송받게 됩니다.
제가 상담자이다 보니까 해외에 계시는 선교사님들을 여행 가서 만나서 심리 상담을 해주고 식사를 꼭 대접을 해야 되겠다. 주어진 시간 속에서 지극히 사소한 일상적인 습관조차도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께 다가가는 그런 모습이 되고 싶었고요.
선교는 멀리 나가야만 가능한 일이라는 고정관념을 넘어 오늘 내가 머무르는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람들, 청주 상당교회의 일터 선교사들은 그 일상의 현장에서 복음의 빛을 비추고 있습니다. CTS 뉴스 김지호입니다.
네, 저기 유튜브에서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크게 큰 일을 해서 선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달란트에 맞춰서 선교를 하거나 그렇게 작은 것부터 선교하는 것이 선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는 이제 중보기도문을 늘 하면서 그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강사로 목사님 말씀해 주셨는데 나의 삶의 현장은 선교지라고 이런 제목을 주셨어요. 근데 선교지, 진짜 제가 나의 삶에서 정말 내가 예수님 한 번이라도 증거를 해봤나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매일매일 목사님 기도를 열심히 해라, 기도만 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뒤로 그 말씀이 떠나지 않고 아, 내가 뭐를 해야 되지? 내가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되지? 그런 생각을 계속 맴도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마침 예린 미용학원 모델로 갔는데 제가 거기서 누워있으면서 갑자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여기가 진짜 하나님의 선교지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런 기회를 주신 게 이런 선교지가 너가 말하기 위해서 기회를 주신 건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 너무 감사했어요. 제가 가서 본 것이 시험 볼 때도 시작이 기도였어요. 그리고 이야기할 때도 우리 초대교회 성도님들이 지금 이 시험을 해서 많이 기도를 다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믿는 사람은 너무 감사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도 너무 감사하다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이 정말 선교지다. 그래서 아, 직장도 정말 하나님을 믿는 우리잖아요. 이 의양 믿으면 내가 한마디라도 하나님 믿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직장을 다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잠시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뒤로 저번 주인가 이렇게 병원에서 이제 근무를 하게 됐는데 그 선생님이랑 제가 말할 기회가 거의 없었어요. 근데 그날 저녁에는 둘이 이렇게 대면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 자기는 딸내미가 뭐 빨리 결혼하도록 막 기도를 한대요. 그래서 이 선생님이 교회를 다니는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옛날 같았으면 그냥 지나갔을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선생님 교회 다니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아니, 교회 다니는 건 아니고 옛날에 애들이 초등학교 때 다닐 때 본인도 갔었대요. 그래서 아, 이거 참 좋은 기회다. 아, 제 입에서 자연스럽게 그런 선생님 애들을 위해서 선생님 기도해요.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기도하면 선생님이 어렸을 때 아이랑 교회를 다녔었던 것처럼 그렇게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실 거예요. 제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지? 이런 생각을 들면서 아, 이런 것이 제가 크게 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말 한마디로 하나님을 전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너무너무 감사했었어요. 그래서 이번 부흥회 준비하면서 주님을 전하지 못한 게 회개가 됐어요. 그래서 준비하면서 너무 그냥 매일매일 너무 그냥 멘붕에 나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지? 작년처럼 계속 읽어나가면 어떻게 하지? 그런 생각에 진짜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면서 제 생각에 야, 너가 얼마나 평상시에 나를 찾지 않았으면 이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찾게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고 나를 회개시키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은 목사님의 신앙생활과 인격훈련을 목사님 항상 말씀해 주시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해주심에 정말 감사를 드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날마다 하나님께 새벽 기도가 아니라 저녁 기도회를 해서 우리 모두가 한 목소리로 매일매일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할 수 있게 해서 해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렸습니다. 오늘 되게 떨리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잘 마치게 해줘서 감사드리고, 마태복음 5장 16절 우리 이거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하겠습니다. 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